완성했어요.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티비의 아롱이의 다롱이에요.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에 행사가 있어서 아롱다롱이가 놀러왔어요. 여기에 어떤 체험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보고 해볼게요. 그럼 고고! 오늘의 행사는 캐릭터 대통령을 뽑는 행사예요. 신나는 공연도 있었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드리겠습니다. 십 초 빨리. 네.
우와, 가까이에서 보니까 진짜 신기하다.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체험들이 정말 많았어요. 우와, 비눗방울 예쁘다. 제기차기도 해봤어요. 어른들도 참여할 수 있대요.
많은 분들이 서로 먼저
쿠키 만들기 한번 체험해볼게요. 쿠키틀로 예쁘게 찍어요. 모양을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엄청 잘 만들었죠? 와, 예쁘다. 클레이 책갈피를 만들어요. 완성했어요.
우와, 다양한 캐릭터 코스프레가 많네요. 그럼 재미로로 내려가 볼까요? 뾰로롱.
재미로는 애니메이션 센터에서 명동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바람개비 만들기가 인기가 많네요.
아, 만들었어요?
네.
멋있다.
바람개비.
바람아, 불어라, 불어.
엄청 빨라요. 다양한 프리마켓도 펼쳐지고 있어요.
구경하세요. 이랑 오, 이, 삼 층 구경하시고 가세요.
재미랑 건물 들어가 볼게요.
우와, 재미랑도 진짜 재밌겠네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피규어 진짜 많다.
추억의 뽑기인데 어, 천 원 넣고 여기 요 하나 뽑으면 여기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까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뽑을게요, 한번.
너 다롱아, 너 뭐 나왔니?
뭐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펼쳐.
아,
오 등, 오 등은 팽이 스티커 비행기 만들기.
일 등.
오 등! 둘 다 오 등이에요.
똑같.
이거 받았어요. 비행기 만드는 거예요.
와, 천 원인데 너무 좋은데요?
비행기가 진짜 멀리 나가요.
저 뽑기 해볼게요. <laughs> 됐다, 나왔다.
피카츄, 피카츄. 자는 모습.
행사 기간에는 차량이 들어올 수 없어요. 사진도 찍었고요.
팔씨름 대결도 했어요.
졌어요.
재미로에는 예쁜 벽화가 정말 많아요. 애니메이션 센터는 남산에 위치한답니다.
우리나라 캐릭터가 모두 모여 있어요.
오늘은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에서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여기에 무료 체험도 있고 코스프레 언니 오빠들도 있어서 사진 찍기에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는 언제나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놀러 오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